그 배경에 김건희 씨가 있다는 진술이 나왔습니다.
또 리모델링하고 필요한 경호시설하는데 이십오억.
여러 벌의 디올 의류가 발견됐는데
이십일 그램이 대신 사다 준 것이란 입장입니다.
나른하게 잠이 솔솔 옵니다.
매우 감사한 상황이었죠. 왜냐하면 풀 데이를 얻었으니까요.
이십일 그램이라는 업체가 한남동 관저공사를 맡는 과정에 친윤계 핵심 윤한홍 의원이 개입했고 그 배경에 김건희 씨가 있다는 진술이 나왔습니다. 진술을 한 사람 윤한홍 청와대 티에프 팀장 시절 그 아래에서 일 분과장을 맡았던 김오진 전 국토부 차관입니다. 김 전 차관은 윤한홍 의원이 김건희 씨가 찍은 업체라며 이십일 그램과 계약하라고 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특검에서 했습니다. 특검은 윤 의원을 직권남용 혐의로 입건해 국가수사본부에 넘겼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인수위 시절부터 청와대 이전 티에프를 꾸리고 관저도 한남동으로 옮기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한남동 그 공간을 이제 하나 쓰기로 했는데 그 공간을 또 리모델링하고 필요한 경호시설하는데 이십오억.
관저공사는 종합건설 면허가 없는 이십일 그램이 수의 계약으로 따냈습니다. 김건희 씨의 코바나 컨텐츠 전시회를 후원해 여사업체로 불리는 곳입니다. 특검은 면허가 없는 이십일 그램의 공사를 주려고 다른 건설사의 명의를 빌려주게 한 혐의 등으로 김오진 전 국토부 차관을 구속해 재판에 넘겼습니다. 특히 그 배경에 김건희 씨가 있었다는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김건희가 대통령 관저 공사업체 선정에 관여하는 등 국가계약 사안에 부당하게 개입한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취재 결과 특검은 김 전 차관으로부터 국민의힘 윤한홍 의원이 김건희 씨를 언급하며 계약을 지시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쯤 윤 의원이 김건희 씨가 찍은 업체니까 이십일 그램이 공사를 할 수 있게 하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윤 의원은 청와대 이전 티에프 팀장, 김 전 차관은 티에프 일 분과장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특검은 윤 의원을 직권남용으로 입건한 뒤 사건을 국가수사본부로 이첩했습니다. 윤 의원의 개입과 그 뒤에 김건희 씨가 있었다는 구체적인 진술이 확인된 건 처음입니다. 취재진은 윤 의원의 입장을 듣기 위해 여러 차례 시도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네, 김오진 전 국토부 차관은 이천이십사 년 국정감사에선 김건희 씨가 이십일 그램을 추천한 사실이 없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보셨듯이 특검에서 정반대 진술을 했습니다. 지난해 아크로비스타에서 이십일 그램에 구매한 여러 벌의 디올 의류가 발견됐는데 그 고가의 옷들이 왜 거기에 있었던 건지 이제 경찰이 규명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 당시인 이천이십사 년 국정감사에서 정치권은 관저 이전 의혹을 두고 맞부딪혔습니다. 윤한홍 청와대 이전 티에프팀장 밑에서 일 분과장 역할을 맡은 김오진 전 국토부 차관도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아직도 이십일 그램을 누가 추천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기억이 안 나니까 말씀을 못 드리는 거 저도 안타깝습니다.
아, 네. 질문하겠습니다.
김건희 씨 이름만 나오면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네.
그럼 김건희 여사가 추천했습니까?
그런 사실 없습니다. 그런 사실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김건희 여사인 사실이 없다고 말씀하셨다고요? 예.
하지만 정권이 바뀌고 결국 구속되면서 입장이 바뀌었습니다. 함께 구속된 전직 행정관도 감사 과정에서 업체 대표들에게 연락해 진술 맞추기를 한 걸로 조사됐습니다. 핵심 진술이 나온 상황에서 국수본 앞에 놓인 건 대가성 규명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윤 전 대통령 부부 자택 아크로비스타에선 여러 벌의 디올 재킷이 발견됐습니다. 특검은 이십일 그램 측이 구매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김건희 씨 측은 이십일 그램이 대신 사다 준 것이란 입장입니다. 실물과 함께 사건을 넘겨받은 경찰 국수본은 크리스티안 디올과 관저 계약 사이의 관계를 규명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소위 침대 축구식 변론으로 특검의 구형을 연기시킨 김용현 피고인 측 변호인들은 해야 할 일을 완수했다며 시간 끌기 의도가 있었다는 속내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피고인은 시간 끌기에 성공한 이들의 등을 두들기며 격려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대통령과 장관님과 그리고 이 사건 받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빨리 하면 혀가 짧아서 말이 꼬입니다.
김용현 전 장관 변호인들의 느릿느릿하고도 반복되는 발언으로 늘어지기 시작한 내란 사건 결심 공판.
지금 김용현 피고인 쪽에서 전반적인 얘기를 겹치는 부분을 좀 쫙 하고 계시거든요.
윤석열 전 대통령은 꾸벅꾸벅 졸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윤 전 대통령 변호인들은 이들을 독려했고,
다른 피고인들 변론하는 시간 때문에 그 주요 피고인들이 변론을 못한다는 것은 좀 저희는 그걸 충분히 참을 수 있습니다.
여덟 시간 넘는 필리버스터 변론 탓에 재판 일정은 하루가 더 잡혔습니다.
다음 길에 무조건 종결해야 됩니다. 그, 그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그날은 그냥 저 언제가 되든 늦게까지 그냥.
알겠습니다.
구형이 연기된 후 윤 전 대통령 측은 필리버스터라는 비판이 정당한 방어권을 폄훼하는 것이라고 표정 관리를 했지만 김 전 장관 측은 일정을 추가로 잡으려는 공감대가 있었다는 걸 숨기지 않았습니다.
대통령 변호인단의 변론권을 침해하거나 변론 시간을 빼앗거나 이건 전혀 아니었습니다. 대통령 변호인단이 매우 감사한 상황이었죠. 왜냐하면 풀 데이를 얻었으니까요.
법정에서 윤 전 대통령은 자신의 변호인도 아닌 김 전 장관 측 변호인들과 한 명 한 명 악수를 나누고 등을 두들기기도 했습니다.
대통령님께서 저한테 오셔서 변론 정말 잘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고.
와, 그런데 결국은 지기현이가 재판을 엉망으로 진행하면서 십삼 일로 예, 미뤄졌습니다.
네.
지귀연이는 내란범들에게 절차적 만족감을 주기 위해서 변론 기회를 무한적으로 줬습니다.
아, 네.
그러자 김용현 변호인들이 여덟 시간 넘게 필리버스터를 했고요. 지귀연이는 제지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정말 너무너무 화가 나는 장면을 일부 저희가 편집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말씀 좀 더 막 하실 부분 기회를 오히려 드리려고 절차적 만족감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희 재판장이 궁금해서 그런데 저희가 제출한 거 지금 재판장님께서 보고 계신가요?
예, 아유, 당연히 보고 있죠.
그게 지금 중요해서. 아니 아니요. 저희가 하드카피로 제출한 걸 여쭤봅니다.
예, 예, 여기 다 보고 있죠.
아, 보고 계시죠? 예, 예.
예, 예, 다 보고 있죠.
그러면 괜찮습니다. 네.
맞장구를 제가 좀 쳐드려야 되는데 중간중간.
진짜.
계속 하십시오.
국헌문란의 목적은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노상원 사령관의 수첩? 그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잡기에 불과합니다. 폭동 없었습니다.
지금 읽는 속도가 너무 느리셔서 뭐 제한을 하자는 게 아니라 읽는 속도만 좀 빠르게 해주셨으면 좋을까 싶습니다.
그런 취지만 염두에 두시고 뭐.
제가 빨리 하면 혀가 짧아서 말이 꼬입니다.
김용현 피고인 쪽에서 전반적인 얘기를 겹치는 부분을 좀 쫙 하고 계시거든요.
마치 제가 내용을 그냥 쭉 읽고 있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의미 없는 내용을 쭉 읽고 있다라는 식으로도 저는 읽혀졌고,
저 불쾌하셨으면 너무 죄송합니다. 백 퍼센트 제 잘못입니다. 변호사님 말씀에 토 달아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저 그 기분 나쁘셨으면 백 퍼센트 제 잘못입니다.
와.
음. 거의 본인 그 회초리 맞을 준비 하는 것 같아.
네.
변, 그 범죄자 변호인들한테. 아, 이게 너무 심각합니다, 근데.
이런 이런 판사님 보신 적 있어요? 양 변호사님, 저도 평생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어요. 뭐 절차에 있어서 변호인들의 어떤 편의라든지 아. 뭐 이런 것들 좀 일정 정도 봐주는 판사들은 봤어도 백 퍼센트 제가 아.
잘못했습니다.
기분 나쁘셨다면 백 퍼센트 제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는 토 달아서 죄송합니다.
토 달아서 죄송합니다.
음. 판사가 재판을 지휘하는 거, 소송을 지휘하는 게 토를 단다고 스스로 평가하는 판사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아.
네.
아니, 자, 이거 지금 이런 장면을 보면서 뭐 일부 패널 분들이 이제 뭐 극형을 선고하기 위해서 어, 이런 이제 절차적으로 조금의 빈틈도 보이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데 그게 말이 됩니까?
빌드업이다.
아니 선고, 선고도 중요하지만 과정도 중요한 거 아닙니까?
과정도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지금 저렇게 소송 지휘를 하, 하고 그다음에 실제로 판, 그 최종 변론하고 구형하기로 한 날 못하고 십삼 일로 내일로 넘겼잖아요.
네.
아,
저쪽에서는 그걸 하나하나를 전부 다 승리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가지고 펌프질을 하고 있을 거예요.
뭐 그렇겠죠.
음.
저들에게 작은 승리라도 승리의 경험을 자꾸 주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음.
철저하게 하나하나 하나 따박따박 원칙대로 해서 이- 뭐 이건 물살 뭘 해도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계속 저거 거리의 극우들을 부추기는 행위예요.
네.
그냥 법정 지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맞습니다. 네.
아, 실제로 저 재판 끝나고 그러니까 구 일에 재판 시작해서 이제 새벽까지 넘어가서 십 일이 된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하상 변호사가 가서 자는 게 아니라 유튜브 라이브를 합니다, 또.
아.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해야 할 일을 완수했다.
이거 봐, 이거 봐.
아.
라고 표현을 하면서 어, 이 순서나 내용은 다 윤석열 변호인단이랑 협의를 한 거고 저희가 가장 전위적으로 싸웠어서 앞에서 끌고 나가라고 협의가 됐다.
음.
아.
그리고 대통령 변호인들이 매우 감사한 상황이었다.
음.
우리에게 감사해야 하는 상황이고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권의현 변호사가 말을 빨리 하면 혀가 짧아서 말이 꼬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아.
네.
했잖아요.
네.
그것도 이하상 변호사가 언급을 하면서 얼마나 멋있습니까? 너무나 자랑스럽다. 훌륭하게 잘했다.
아.
이렇게 자화자찬을 하고 있어요, 라이브에서.
그런 기회를 주면 안 돼요.
아, 나 좀. 아, 나 너무, 너무 화가 나요, 진짜.
그러니까 이 라이브를 보니까 목적이 그거였던 것 같아요. 윤석열 측에게 통으로 하루를 주기 위해서.
음.
네.
아.
시간을 의도적으로 끈 거고 그 목적이 달성됐다는 이유로 자화자찬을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판사와 법원을 우습게 보는 겁니까?
음.
그러니까
아.
아.
법적인 어떤 변론이라든가 이런 걸 한 게 아니라 이하상 변호사라는 사람 스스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정, 법적인 이런 게 아니라 정치적인 어떤 투쟁이었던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싸웠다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그래서 저는 한편으로는 너무 열받지는 말자라는 말씀을 꼭 드리자는 게 저들의 수법이라고 하는 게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다라는 게 반대로 드러난 거기도 해요.
네.
지지자들 끌어올리기 위한 정치 장으로 법원을 이용해 먹었다. 거기에 이제 너무 화를 나면 오히려 우리가 그것 그들이 원하는 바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대신에 직위원에 대해서는 얘기를 짚어야 되는 게 절차적 만족감을 주더라도 저런 식으로 안 해도 절차적 만족감 다 줄 수 있어요.
직연이 문제예요. 당연하죠.
만약에 아까 최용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저렇게 해놓고 극형을 선고한다.
음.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법원을 희화하는 걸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엄정할 땐 엄정하게 하는 게 맞지.
그렇습니다.
뭔가 자기가 극형 선고할 거니까 다 봐주는 것처럼 했다가 갑자기 극형 때리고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법원 자체가 우스워지죠.
당연합니다. 맞습니다. 예, 매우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지귀연이가 이런 식으로 재판을 엉망으로 진행하니까 네. 사형 구형을 앞두고 있는 윤석열이 매 순간이 얼마나 사실 정상적이라면 떨려야 되겠어.
그렇죠.
그럼요.
나른하게 잠이 솔솔 옵니다.
졸아. 졸아.
진짜 이거 보면 정말 뚜껑 날아갑니다. 윤석열이가 조는 모습 함께 보겠습니다.
전액 기사 김한태 단장의 아, 인터뷰인데요. 곽종근 동시변호 본인 변호사 해임. 그러니까 곽종근 사령관이 본인이 소개해준 변호사에 의해서 지금 거짓 증언을 한 것이 아니다.
아, 꿀맛이다, 꿀맛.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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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떨어진다.
아이고. 참.
어허허. 점점 겸손해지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나 진짜
어이가 없어 진짜.
하품.
아픔.
내란 우두머리입니다, 여러분. 내란 우두머리.
그러니까 이 상황이 저도 그 부분이 되게 싫은 게 법원도 그렇지만 내란까지 자칫 희화화되는
와.
맞아요.
네, 맞아요.
거예요. 이게 내용이 그러니까 사실 전날 변호인들이 했던 말들 하나하나 공식적으로 반박하고 싶은 마음조차도 없을 정도의 음.
예.
황당한 음모론들이 저 법정에 제시가 되는데 그 가운데 그거에 관한 책임을 져야 될 자는 저기서 저렇게 평온하게 졸고 있다라는 음. 모습이 사람들하고 알게 모르게 아 뭐 그냥 별일 아니었던 거잖아 식으로 생각하게 그렇게
맞아요.
맞아요.
그게
만드는 거예요.
맞아요.
저는 제일 불안하거든요.
그게 그거는 화가 나요 진짜.
예. 그게 저는 제일 불안해요.
음.
내란 우두머리임을 자꾸 까먹으면 안 돼.
음.
그래서 매불쇼는 그 대기 화면을 아직도 안 바꾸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직도.
예, 예.
와, 저, 야, 진짜로 줘라.
그러니까 아무리 찌, 아무리 그 뭐 야 국무위원들이 뭐 나를 좀 말렸어야지 하고서 나, 나중에 국무위원 탓하고 하는 정말 찌질한 짓을 하지만 하고 저렇게 저런 자리에서 졸고 앉아 있는 자이지만 진짜 내란 수괴예요. 내란 수괴.
예.
그렇습니다.
내란 수괴라는 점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데 지귀연 그 레크레이션 엠씨께서 재판 자체를 희화시키고 저쪽에게 자꾸만 저는 그게 제일 싫거든요.
네.
자꾸 승리의 경험을 줘.
네.
요거 요거 하루 늦췄다. 그것도 승리야. 내가 중간에 제지했는데 결국은 지귀연이 나한테 사과했잖아. 이거 분명히 유튜브 가서 또 얘기할 거예요. 이런 승리의 경험을 주는 게 정말 정말 저는 용납이 안 됩니다.
맞아요.
지귀연 재판부가.
그리고 양지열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멍청한 애들이 멍청한 짓을 한 것으로 내란이 치부될 수 있어요.
아, 그거 안 돼.
그러면 안 돼요.
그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황당한 일이었네, 해프닝이었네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고, 전 적잖게 지금 윤석열이나 변호인들이 그런 것도 노린다고 봅니다.
네. 네. 아.
어. 그냥 멍청한 애들이 멍청한 짓을 한 거야. 해프닝이야.
전혀 아니었죠.
뭔가 위험하지 않아. 이렇게 자꾸 좀 포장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게 조금 끔찍한 얘기지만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은요. 저는 윤석열의 계획 중에 하나가 굉장히 성공적으로 완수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거리의 극단주의 세력들에게 발언권을 주고 그들이 국민의힘을 사실상 장악하고 있잖아요. 국민의힘 지도부를 장악하고 있는 김민수, 박수영 뭐 이런 양반들 보면 그거에 성공한 거예요. 근데 지금 지귀연의 재판, 지귀연 판사의 재판은 그런 자들에게 계속해서 발언권을 주고 승리의 경험을 주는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 윤석열의 내란 시도, 내란의 목적을 이렇게 부추겨주고 살려주는 재판 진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들에게 작은 승리의 경험도 주면 안 돼요.
네.
한, 한때 최용님이 매우 강조했던 거, 그리고 만사에 강조했던 게 뭐냐면 도저히 공론장에서 논의가 되면 안 되는 얘기들이 마치 언론에서 보면은 기계적 균형이라는 이유로
절대로.
네.
패널들이 나와서 막 얘기하잖아요.
네.
저 재판장에서 우리가 그때 지적했던 도저히 공론장에서 다뤄지면 안 되는 얘기들이 버젓이
그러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재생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아니, 저는 궁금한 게 십삼 일에는 그럼 구형할 수 있어요?
그거는 할 수, 그러니까 한다고 지금 지귀연은 그날은 무조건 종결한다라고 얘기는 했는데 지켜진 게 별로 없잖아요.
아, 무조건. 구 일도 무조건 한다고 네.
그리고 김용현 재판부 그 변호인단들의 하루를 통째로 줬고 지금 벌써 뭐 윤석열이 준비하고 있는 것만 에이포로 뭐 몇십 장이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만약에 그 내일 구형이 안 나오면은 이월에 판사 인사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물리적인 시간이 굉장히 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아니 저는 그것까지는 안 봐요.
아, 그것까지는 안, 안 갈 거라 보는 거예요.
그것까지는 안 봐요. 그것까지 지귀연이 볼 만큼 용기 있는 사람으로 알려지진 않았어요.
네.
이제 빨리 하여튼 결심을 해야 판결문을 작성하거든요.
나쁜 의미.
그
네.
그렇죠.
시간들을 지금 까먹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음, 알겠습니다. 네.
걱정되네 진짜.
내일 안 끝내기만 해봐라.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피고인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사건 결심 공판이 내일 다시 열립니다. 내일도 시간 끌기가 예상되는 가운데 윤 피고인 측 역시 긴 시간의 의견 진술을 예고했는데요. 과연 내일은 지귀연 재판부가 특검의 구형이 이루어지기까지 재판을 이끌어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첫 소식 윤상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일 열릴 결심은 먼저 여덟 명의 피고인 중 윤석열 전 대통령만 남은 증거조사 의견 진술을 마무리한 뒤 내란 특검의 구형 절차, 그리고 피고인들의 최후 진술 순서로 진행됩니다. 시작 시간은 평소보다 이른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지난 재판에서 윤 전 대통령 측은 의견 진술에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가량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해당 부분 일단 목록 한번 직접 한번 보신 다음에 그러면은 윤석열 피고인 쪽이 한 몇 시간 정도 하실 예상이시죠? 음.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정도.
여기에 점심 휴정 시간까지 고려하면 특검이 구형 절차에 들어가는 시점은 오후 네 시 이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것은 예상대로 진행될 때의 이야기입니다. 지귀연 재판장이 지난 재판에서 시간 제한을 두지 않겠다는 방침을 밝힌 가운데 윤 전 대통령 측 역시 필리버스터 변론을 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 재판엔 돌연 부정선거 음모론을 주장했던 변호사가 변호인단에 합류했습니다.
접어서 투표함에 넣어 뒤섞인 투표지들이라고 전혀 볼 수 없이 인쇄소에서 재단되어 바로 옮겨진 것 같은 모양이었습니다.
특검의 구형 뒤에는 피고인 여덟 명의 최후 진술도 기다리고 있는데 윤 전 대통령은 에이포 사십 쪽가량의 원고를 직접 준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자정 넘어서까지 재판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 그래서 내일 반드시 결심을 마치겠다는 재판부의 공언에도 또다시 재판이 잡히는 것 아니냐는 우려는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법원 인사일이 이월 이십삼일 월요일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직위원 재판부가 선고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은 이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 한 달밖에 남지 않은 시간, 선고일에 법정에 나오지 않는 방식으로 선고를 늦추려는 꼼수를 차단하려면 설 연휴 전인 이월 십삼일에는 선고기일을 잡아야 한다는 말도 나옵니다. 윤 전 대통령 측과 김용현 전 장관 측은 북한 무인기 도발 일반 이적 혐의 사건을 맡은 재판부에 대해서도 기피 신청을 내며 시간 끌기에 들어갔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상문입니다.
피고인들은 원하지 않는 경우 말하지 않거나.